인천의 한 레지던스 호텔. 바쁜 업무 때문에 휴가 일정을 맞추지 못한 세자매는 가까운 레지던스로 1박 2일 여행을 왔습니다.
다른 데로 가면, 휴양지 가면 너무 북적북적하잖아요. 그래서 조금 조용하고 저희끼리 놀 수 있는 곳으로 한번 찾아봐서 이쪽으로 오게 됐습니다.
다른 호텔과 달리 레지던스 호텔에서 캠핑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이유는 취사가 가능하다는 장점 때문인데요.
자, 고기 먹읍시다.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우리만의 공간에서 편하게 쉴 수 있어 일명 레캉스를 떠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기 구워 먹을 수 없는데 여기는 취사도 되니까 고기도 구워 먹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도심 속 휴가는 장거리 이동으로 인한 피로감을 줄일 수 있고 쾌적한 환경 속에서 충분한 힐링이 가능하며 레지던스 안에서도 멋진 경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편리하고 시설이 잘 갖추어진 부대 시설을 이용하면 평소에 누리지 못한 소박한 사치로 기분 전환이 가능합니다.
자기를 위한 또 나만을 위한 작은 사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런 스몰 럭셔리를 추구하는 이런 호캉스라든가 홈캉스나 또는 staycation 같은 이런 트렌드 같은 것들이 많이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이곳은 인천의 영종도. 인천공항과 가까운 이 지역의 레지던스의 경우는 럭셔리보다 실속을 추구합니다. 화려한 시설은 아니지만 편하게 숙박을 하기엔 부족함이 없는데요. 항공편 시간을 맞추거나 결항이 있을 경우 또는 출장을 오가는 사람이 머무르기에 적당합니다.
인천공항까지 가는 무료 셔틀이 있어서 편리하고요. 또 편의시설에 비해 가성비까지 좋은 것 같습니다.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라운지에서 간단한 식사를 할 수 있고 비즈니스 때문에 온 고객들의 경우 상당 기간 무료 주차 서비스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원래 공항 근처에 레지던스가 많이 들어서는데요. 영종도는 MICE 산업을 육성하고 있는 곳이라서 최근에 레지던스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우리나라에선 일부 유명 연예인들이 거주하는 럭셔리한 호텔로 레지던스를 생각하는 인식이 있었지만
아, 이러다 나도 호텔로 이사 올 것 같은데?
다 호텔이 좋아요.
소형 레지던스의 경우 생활 환경과 업무 효율을 중요시하는 1인 가구들에겐 거주 공간으로도 서서히 인식되고 있습니다.
공간은 크지 않지만 그 공간에 자기가 만족할 수 있는 최상의 럭셔리가 들어가 있다면 컴팩트한 럭셔리 레지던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1인 가구나 나홀로족들이 원하는 컨셉 공간이 될 수 있는 거죠.
이곳은 영종도에 위치할 한 레지던스 견본주택을 볼 수 있는 곳인데요. 1인 가구의 급격한 증가 때문에 소형 레지던스를 찾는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기존 오피스텔과 어떤 점이 다르고 제공되는 옵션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꼼꼼히 체크해봅니다.
다른 데보다 구조가 같은 평형대라 그러는데도 요 안에 구조가 참 잘 나왔네요. 넓게. 그리고 복층이다 보니까 공간 활용 면에서 직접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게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노후가 불안한 장년층의 경우 임대 수익과 임대 수요에 대한 관심을 갖고 상담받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쪽으로 뭐 앞으로 이제 많은 것들이 들어오고 하니까 뭐 임대를 나서도 할 수 있는 것도 장점일 수도 있고 애들도 편안하게 여기서 이제 뭐 친구들하고 와가지고 또 놀다가 이렇게 편안하게 쉬었다 갈 수도 있는 거고.
요거는 오피스텔의 장점 플러스 그다음에 이제 단기 숙박도 가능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많이 선호들 하시고 계세요.
하지만 임대와 숙박을 위탁 운영하는 업체의 능력에 따라 수익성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업체인지 체크해야 합니다.
이제 중대형 평형의 그런 주거상품 투자보다는 1, 2인 가구들의 늘어남을 포커스를 맞춰서 소형 주거상품에 투자를 하시면 미래 가치에 충분히 재산 가치 올릴 수 있다고 판단을 합니다.
나의 행복이 곧 가족의 행복. 자신의 삶을 위한 가치 있는 투자가 늘고 있습니다.